레위기 십삼 장 일 절로 사십육 절 말씀 교독합니다. 아, 오늘 말씀은 내용이 좀 많습니다만은 악성 피부병의 진단과 그 처리 방식에 관한 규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말씀에서 나병이다, 나병이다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 그 단어가 있는데요. 이 나병은 어, 실제로 이 한센병 나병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악성 곰팡이 질환을 말합니다. 악성 곰팡이 질환. 그래서 피부에 생긴 악성 곰팡이 질환들을 어, 이것들을 나병이다라고 통칭으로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맥에 따라서 진짜 한센병도 있고 또 이하 피부 질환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피부에 생긴 악성 곰팡이 질환의 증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진단하여서 진단해서 그 진영에서 구별할 건지 따로 떼어놓을 건지 아니면 계속 살 수 있는지 이것을 판단하게 했습니다. 제사장에게로 데리고 갈 것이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에 여러 가지 이 피부 질환들이 나오는데 공통점은 어떤 이것이 피부 질환 같다 그러면 일단은 제사장에게로 데리고 나가야 돼요. 네, 여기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제사장에게로 데리고 나간다는 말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자기 스스로 나가는 게 있어요. 자기 스스로 어, 이것을 내가 깨달으면 먼저 제사, 제사장에게 나가면 됩니다. 그런데 어, 사람들이 볼 때 이 사람이 분명히 그런 것이 있는데 버티고 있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그 사람을 데려다가 제사장에게 데리고 가서 진단을 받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피부질환, 그 악성 곰팡이 질환은 전염성이 있어요. 그래서 전염성이 있기 때문에 그 피부 악성 곰팡이 질환은 일단 몸에 가지고 있으면 부정한 거예요. 부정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부정한 사람이 부정을 옮긴다, 이것을 하나님은 늘 걱정하셨어요. 그래서 어제도 우리가 들은 것처럼 부정한 것은 전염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거룩한 것은 전염성이 없어요. 그러니까 제사장은 거룩하잖아요. 거룩을 유지해야 되는데 거룩한 제사장이 제사장이 사람을 만졌다고 해서 그 사람이 거룩해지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반대로 반대로 부정한 사람이 거룩한 사람 만지면 부정이 옮겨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정은 철저하게 차단을 하는 거예요. 부정은 죄를 짓는 걸 말하는 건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꺼림직하다, 또 뭔가 불결하다, 좀 더러워졌다, 그걸 말하지 범죄했다는 것은 아니에요. 근데, 근데 그것이 이제 길어지면 이제 범죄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깨끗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깨끗하지 않으면 성도와 성도끼리도 만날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부정한 사람이 깨끗한 사람을 오염시키니까 차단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각종 질환에 대해서 쭉 말을 하면서 제사장은 진찰해서 판결하는 역할을 해요. 그런데 판결할 때 너는 부정합니다. 당신은 부정하여 라고 이야기를 하면 이제 그 사람은 이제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어, 공동체로부터 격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정한 것이 깨끗해질 때까지 혼자 살아야 되는데 진영 밖에 산다. 진영은 이스라엘이 집 짓고 천막 짓고 사는 그, 그 동네를 말하는데 거기서부터 떨어져 가지고 살아야 되는 거죠. 아, 영향을 줄 수 없도록 떨어져 살게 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 재밌는 것은 제사장이 볼 때 확실하지가 않는 거예요. 이건 긴 것도 같고 아닌 것도 같고 그러면 칠 일 동안 그 사람을 격리시키면서 따로 있게 하다가 그리고 나서 칠 일 후에 다시 보는 거예요. 또 칠 일을 또 격리를 하는 거예요. 왜 격리를 할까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사람이 피부 악성 곰팡이 질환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 그 사이에 사람들을 만나면서 옮겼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몰랐단 말이죠. 모르고 만난 사람이 얼마나 많겠어요. 이게 마치 우리가 옛날에 메르스하고 똑같은 거죠. 모르고 나중에 진단 받았는데 그때부터 이 사람이 메르스가 아니고 이 사람이 잠복하는 기간 동안 만난 사람 모든 사람들을 다 역추적해가지고 찾아내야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격리 수용에서 검사를 받게 했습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부정한 것은 사실 내가 상관없이 내 의지와는 관계없이 부정에 오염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살다 보면 어떤 때는 나도 모르는 가운데 부정에 전염이 돼가지고 오염, 나도 부정해지는 거예요. 나는 부정한 줄 모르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는 피부 질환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 그 사람이 앉았던 의자에 내가 앉았다든지 그 사람이 만지고 간 물건을 내가 만졌다든지 이러면 다 부정에 옮겨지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격리하게 했어요. 그래서 곰팡이류의 질환은 특별 관리하게 했고, 그리고 그런 이제 질환이 있는 사람은 사십오 절 말씀에 옷을 찢고 머리를 풀고 윗입술을 가리고 이렇게 외쳤습니다. 나는 부정하다. 나는 부정하다. 사람이 오면 나는 부정하다. 나는 부정하다 해서 사람들이 오다가 자기를 피해가도록 만들고 재빨리 빨리 진영 밖으로 나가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말씀하십니까? 부정한 것은 접촉도 하지 말아야 된다. 더러운 것은 접촉도 하지 말아야 된다. 우리가 깨끗하게 살 것은 항상 우리를 지켜가면서 깨끗한 것을 유지해야 된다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나를 만나는 너희도 거룩해야 돼. 왜냐하면 내가 거룩하기 때문이야. 라고 그렇게 레위기가 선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면서 내 자신이 십계명에서 말씀하신 그 계명들을 지켜가려고 또 애쓰죠. 그런데 그거와는 또 외로, 그거 외로 내가 더러운 것에 접촉되지 않도록, 어, 혹시 내가 누구를 만났는데 그 사람이 막 누구를 욕하는 거예요. 나는 내 입으로 욕한 건 아니에요. 근데 그 사람이 막 누구를 막 뒷담화하면서 욕하는 걸 내가 들었어요. 부정해진 거예요. 내가 거기에 영향을 받는다는 거죠. 내 영이. 그래서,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만날 때 항상 사람들을 만날 때 잘 만나야 돼요. 그리고 만나기 전에도 준비를 해야 돼요. 하나님, 제가 가서 오늘 하나님 영광 돌리는 자리가 되게 해주세요. 범죄하지 않게 해주세요. 그렇게 하면서 준비하고 만나서 지혜롭게 잘 만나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로부터 부정한 것으로부터 죄악의 그런 그것으로부터 내가 영향을 받지 않도록 늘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악은 모양이라도 버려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내가 악을 행하지 않아도 흉내라도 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부정한 것은 철저히 격리하고 차단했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정결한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하고 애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나도 모르는 가운데 내가 죄를 질 수가 있어요. 오늘 하루를 살면서 우리가 노력할 것이 있습니다. 깨끗하게 살아야 됐다. 살아야겠다. 내가 오늘 정결하게 살아야겠다. 하나님 말씀 안에서 내가 깨끗하게 살아야겠다. 이렇게 각오해도 자꾸 유혹이 오는 거죠. 자꾸 자꾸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들이 오잖아요. 그러니 내가 생각하자고 살면 어떻겠습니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살면은 나도 모르는 가운데 쓱 스쳐가면서 더러운 것이 묻고, 또 스쳐가면서 또 어디에 찢기고, 나도 모르는 가운데 그렇게 돼요. 그래서 오늘 하루를 내가 의식하면서 내가 깨끗하게 정결하게 하나님 앞에 살아야겠다. 이런 거룩한 삶을 살고자 결심하시고 또 하루를 살면 승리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